여기는 대만 가오슝입니다. 타이페이는 벌써 여러 번 갔다 와서요. 오늘은 대만 가오슝으로 왔습니다. 남편께서 지금 가이드 책자 고르고 있어요. 여보, 이지카드가 3년이 지나면 안 된대.
어. 그래?
사용을 계속 안 한 이지카드는 3년이 지나면 안 된대. 몰라, 이거 수민이 썰이야. 수민이가 찾아봤는데.
다른 것만 찾으면
가오슝 걸 골라야지.
어? 몰라.
가오슝 걸 골라야지.
어떤 걸 몰라.
여기 이거는 타이베이 거 아니야? 지루잖아 이거.
뭐?
우리 예전에 갔던데.
어.
가자, 일단. 갑시다. 집어넣어 여기다가. 손에 들면 불편하잖아.
어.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우리 봐.
왜?
이것도 막 이렇게 놔두고 막 다녀.
아니야, 내가 보고 있어서 계속.
이거 좀 들어요.
응.
서브웨이 스테이션. 아, MRT 있네. 나와서 왼쪽으로 나오면 됩니다.
잠깐만 화장실 갔다 올게.
갔다 오십시오. 한쪽에서 기다릴게요. 화장실 갔어요, 남편. 제가 지금 짐을 옮기느라고. 그리고 중국은 어디에나 이렇게 있는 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아, 우리나라도 이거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대만뿐 아니라 상해나 베이징을 가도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여기 사람들은 차를 좋아해서 그런지 정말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일단 화장실 이런 분위기입니다. 남자 여자 색깔이 틀리죠.
카드 안 사고 이지카드 하면 안 돼?
왜냐면 여보, 이지카드를 사면 대중교통이 할인이 되는데 이지카드를 안 사면 할인이 안 된대.
어. 그럼 이지카드는 또 버리고 와야 되잖아, 우리 이지카드가 얼만데?
모르지. 똑같겠지. 우리나라 시스템이랑 뭐 보증금에 얼마 충전하는 거 아닐까? 근데 있는 게 편하대. 잔돈으로만 해야 된대. 오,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여기 가는 쪽에 CU가 있다 그러는 것 같은데. 아니, 그냥 이걸로 가도 되는 거잖아. 내가 하나 들을까요? 저희는 엘리베이터로 안 가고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갑니다.
아, 역시 대만이다. 야자수가 보인다. 사진을 하나 찍었어야 되는데, 야자수에서. 50대 중반이니까 얘기도 없네, 이제 내려가면서.
어?
<laughs> 아니, 여행을 왔는데도 그냥 묵묵히 내려가기만 하잖아. 고프로 틀어놓고. <laughs> 사진만 찍는 거야? 일단 이지카드를 사느냐 안 사느냐에 대해서 의견이 있습니다. 이지카드 사려면 information center를 가라 그랬습니다.
여기
네.
그 이지카드로 뭐 할 수 있고 뭐
다 있대. 그래서 보통은 다 털고 나온대. Excuse me, can I buy easy card? Easy card.
Easy card.
예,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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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네.
And the card is $100.
Yes.
And the no balance in the card.
예, yes.
So how much would you like to charge? 200.
200 Taiwan dollar. Yes.
Okay, so 300 for one card, for two card, 600 for total.
그러면 yes. 600. 1000 내면 되겠네.
그럼 수민이는 어떻게 오냐?
수민이도 다 알아. 그래서 나한테 500을 갖고 간 거야. 이지카드 만든다고. 하나에 4,000원이네, 보증금이.
400, 오케이, 감사합니다.
Thank you.
예. 하나에 300인 거야? 야, 이거 놓고 가야지.
보증금이.
그걸 왜 들고 가?
맞아. <laughs> Sorry.
어.
네.
<laughs> 바구니 도둑 들라 그래.
보증금 4,000원. 그 다음에 충전한 금액 200.
이제 들어.
일단 이거 샀습니다. 이지카드 샀습니다. 이지카드 앞면, 뒷면.
地下二楼到了。
야, 중국어. 아, 이쪽 어느 쪽이야?
电梯门要开了。
이쪽으로 가는 거 맞습니까? 저희 어디로 가야 됩니까?
여기가 종착역 아니야? 아, 이쪽 맞아.
종착역이라도 봐야 되지 않을까요?
중앙공원 알구잖아.
중앙공원이 어디지?
센트럴 파크.
중앙공원 R9?
아, 야, 나 그래도 한 번 있는 줄 알아. 중앙공원 이랬어.
자랑스러워?
<laughs>
여보, 자기도 똑같아, 이거 그림이?
어떤 거?
이거 이지카드 그림이 똑같아? 똑같은 거 주냐. 아, 이게 좀 좋은, 막 다, 젊은 애들은 막 고른다는데. 우리는 그냥 젊지 않으니까. 전철 왔습니다. 뭐 시스템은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고요. 대만 전철에서는 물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나가, 여보? 어디다가 대는 거냐? 여기다 대는 건가? 맞다. 못 찾았었어?
아니야?
안 봤는데? 30원 차감된다 그랬다며.
30원이라 그래.
짜자자잔, 짜자자잔. 선글라스를 샀습니다. 세일해서 샀습니다. 가는 길에 맛집이 있었으면 좋겠다. 호텔을 가기 위해서 2번 출구로 나왔습니다. 와, 대만입니다. 오, 오, 선글라스 잘 산 것 같아. 가오슝은 이런 느낌이구나. 세븐일레븐. 공원도 있고. 오, 선글라스 진짜 잘 산 것 같아. 오.
난 참 좋은 부인인 것 같아.
왜?
보통은 남편이 부인들한테
조공한다고? 난 그동안 많이 했어.
조공이라기보다는 명품을 사주는데 나는 우리 남편한테 주로 사주는 것 같아.
야, 씨, 너는 해외여행을 한 번씩 다니면서 무슨.
가자. <laughs> 대만의 요거 신호등 되게 예쁘죠? 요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타이베이보다 조금 더 깨끗한 느낌? 철령대방. 갓 구글에서 길을 잘못 가르쳐줬습니다. 다시 건너갑니다. 저기 보이는 저 빨갛고 노란 건물인데 338에 8999 써 있는 건데 잘못 가르쳐줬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3일에 24만 원 정도였고요. 3명 방 잡았습니다. 그리고 도미토리도 있고 역에서 정말 가깝네요. 전체적으로 교통이나 이런 시스템은 전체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깔끔하기도 하고요. 좀 이따가 방 가면서 다시 찍겠습니다. Uno Backpackers입니다. 오, 왜 이렇게 광각이 돼버렸지? 어쨌든 간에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 너무 작아요. 작아도 어쩔 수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이 근방에서 평점이 제일 괜찮은 곳. 남편이 얘기를 하기로 <laughs> 공원뷰랍니다. 네. 여보, 화장실 한 번만 나와봐봐. 슉. 만족합니다. 네. 이렇고요. 이렇습니다.